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은신이 생겨나고 허기가 빨리 다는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각종 모드와 정보를 보실 수 있으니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애드온 같은 경우 오리지널 PE 애드온이에요. 이게 뭐냐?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 우선은 resource pack, 행동팩을 적용했고요. 플레이를 눌러주시면 world 초반에 나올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world 초반에 나옵니다. 에러는 <laughs> 무시해주세요. 자, 보시면 human, 그냥 일반적인 게임 플레이고요. Avian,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빨리 걸을 수 있다고 합니다. 낙뎀을 안 받고요. 부드럽게 땅에 떨어진다고 합니다. 단점으로는 채식주의자예요. 그래서 고기를 먹으려고 하면 버려지게 된다고 합니다. 취침 시 최소 좌표가 86 이상의 고도에 있어야 잠을 잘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엔 거미류예요. 등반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근접 공격을 하면 적이 일시적으로 거미줄에 갇히고 13초의 쿨 타임이 있다고 합니다. 독 저항을 받는다고 하네요. 네더에 있는 동안은 보호가 약해진다고 합니다. 식단은 무조건 고기로만 먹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심장이 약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체력이 3 정도 낮다고 합니다. Elytrian, 공중에 높게 올라갈 수 있다고 하고요. 30초의 쿨 타임이 있다고 합니다. 딱히 날개를 장비할 필요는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잃어버리거나 제거할 수도 없다고 합니다. 비행 중에 공격을 할 경우 더 많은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 철, 다이아몬드, netherite 조각 등 무거운 갑옷을 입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장이 낮은 곳에 너무 오래 있으면 몸이 약해지고 느려진다고 합니다. 떨어지거나 할 때 더 많은 피해를 입는다고 합니다. 뼈가 약하다고 해요. 그 다음엔 shulk. 근접전에서 shulker를 때리면 즉시 필요에 따라 저장 매체로 변환을 한다고 합니다. 저장 매체? 손에 쿨 타임이 있고요. 자세히 모르겠는데 상자인 것 같아요. shulker 상자인 것 같고, 모든 발사체로부터 면역을 가진다고 합니다. 갑옷을 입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보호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데미지를 덜 받는다고 합니다. 더 강하고 데미지가 더 강하다고 합니다. 제가 <laughs> 네. 맨손으로 더 빨리 채굴할 수 있지만 도구를 사용할 때는 그렇지 않다고 하네요. 식욕이 라지 엄청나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빨리 지침으로 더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네요. 즉 허기가 더 빨리 단다는 것 같아요. 저는 천천히 천천히 움직이게 되고요. 중력에 의해 더 많은 낙하 피해를 받는다고 합니다. 아래로 끌어당기나 봐요. 그래서 더 많은 피해를 받는 것 같고요. 어느 높이든 낙뎀을 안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질주하는 동안 점프를 하면 더 높게 점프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야행성이라서 어두운 곳에서도 명확하게 잘 보인다고 합니다. 밝은 곳으로 가면 효과가 사라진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creeper는 저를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공격을 하지 않는 이상 공격은 절대 안 한다고 하네요. 체력이 1 정도 적다고 하네요. 팔이 약하다고 합니다. 맨손으로 천천히 블록을 캔다고 합니다. 엔데리안 순간이동, 몰래 숨어서 맨손으로 펀치를 날리면 엔더진주를 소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신은 어디로든 텔레포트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Hyperspace immunity, 순간이동 능력을 사용하면 일시적으로 모든 피해로부터 면역이 된다고 하네요. 조각된 호박을 착용하지 않아도 엔더맨이 저를 공격하는 일은 없다고 합니다. 단! 제가 먼저 <laughs> 때리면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 물에 접촉하는 동안 피해를 입는다고 합니다. 호박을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물고기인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이 육지에서 하는 것처럼 수중에서 블럭을 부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물속에서 블럭 부시는 속도가 느린데 더 빠르게 캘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물속에서 시야가 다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빨리 물속에서 움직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연스럽게 물 위에 떠 있거나 원할 때마다 다이빙하여 내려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물속에서는 숨을 쉴 수 있지만 육지에서는 숨을 쉴 수가 없다고 합니다. 깜빡하고 말 안 했는데 점점점 난이도예요. 블레이즈본은 맨손으로 화구를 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블레이즈 불덩어리 있잖아요. 그리고 모든 불의 면역을 가지고 있다 합니다. 단점으로는 자연 스폰은 네더, 지옥에서만 가능해 하고요. 공수병, 물에 접촉하고 있으면 데미지를 받는다고 합니다. 팬톰, 환상인데요. 잠시 동안 은신하여 환상 상태로 전환할 수 있고 일정 데미지를 입으면 원래 모습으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환상 속에 있는 동안은 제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네요. 허기가 빨리 단다고 합니다. Hungry. 만약 투명하지 않다면 대낮에 화상을 입기 시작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인간의 심장보다 3칸 정도 적다고 합니다. 이건 랜덤이고요. 다 봤네요. 읽는데 좀 힘들었어요. 제작자 분이 하셨던 예를 해볼 건데요. 블레이즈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면 선택이 되고요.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동이 됩니다. 바로 지옥으로 이동이 돼요. 왜냐하면 아까도 말했듯이 지옥에서만 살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 투명 블록을 다 막혀있는데 아마 여기 속에서 스폰이 됐어야 되는데 아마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렉 걸려요. 튕겼어. 자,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류인 것 같은데? 자, 다른 해외 유튜버들 분들도 이걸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가고요. 원래라면 다행히 찍혔네요. 이렇게 나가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다행히 찍혔는데 저 월드는 한 번 쓰고 버려질 <laughs> 워드였습니다. 오늘 이번 영상은 좀 보여드린 것보다 설명이 많았는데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아, 잘못 눌렀다. 랜덤으로 참고로 뒤로 가기가 안 돼요. 자, 이렇게 대낮에 불이 타죠. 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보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그래프가 생겨나요. 아마 이게 은신일 텐데 아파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은신이 생겨나고 허기가 네, 빨리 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죠. 때리니까 풀렸어. 저게 쿨타임인가 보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성이었고요. 다행히 이건 안 튕긴 거 보니까 다른 거는 잘 되는 것 같아요. 앞으로 더 많은 애드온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니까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계세요.